시작한다. 아, 벌써 지쳐가는 모자. 어, 약간
오케이.
어, 노래방이야.
나 고등학교 때 생각난다.
노래하고 계시면 제가 밖에서 비상벨을 울리면 그때부터 불이야 크게 소리 지르시고 비상구 문 열고 나가시면 됩니다.
하나 해줄 거야.
오, 오, 왔어.
열어야 되는데, 근데 은혜 사실은 이거 불났을 때는 이게 진짜 뜨거울 수 있거든? 그래서 절대 맨손으로 만지지 말라 그랬어. 그치? 가자, 가자. 자, 나가!
자, 앞으로 나가주세요.
마이크, 아, 마이크 들고 나.
저
아, 맞아. 그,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잘했어, 잘했어. 아저씨들 있다. 어, 이제 총 쏘고 난리 나, 이제.
각종 테러 상황을 대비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대테러 특수부대입니다. 대원 여러분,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여 임무를 전달받으십시오.
우와. 이후에 몽타주를 벌이 그럼 신속히 무기고 이동해서 미션을 훈련 장비를
열렸다. 오. 어, 야, 은혜야. 이걸로 할 거야?
추가 장비를 다음 장소로 빠르게 이동하세요.
우와. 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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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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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예.
이제 우리 거길 가야 되는데.
어디로?
노년 체험이랑 소화기 체험 먼저 진행할 건데요. 노년 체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정전이냐면요, 진짜로 앞이 하나도 안 보이실 거예요. 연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세이프 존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오른손이 편해서 오른손은 벽을 짚고 탈출을 시도해 하겠습니다. 힘이 들어서 쉬었다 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이제 탈출을 하려고 했는데 무의식적으로 갑자기 왼손으로 바꿨습니다, 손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다시 뒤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너무 힘들어가지고 바로 모르게 또 오른손으로 바꾸면 이거는 이제 미로가 될 거니까요. 양손은 절대 안 됩니다. 아, 일행한테 어떻게 잘 쫓아오고 있는지 물어볼 때는 말로 보는 게 아니고요. 같이 치면서 이동을 할 겁니다.
너무 긴장돼.
잘 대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오, 진짜 어두워.
엄청 나와.
응, 진짜 어둡지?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운동을 운동을 운동을
오, 엄청 많아.
그 운동은 미끄럼틀.
아, 카메라에 불이 안 나고. 이모는 힘들어하고 있어, 지금. 이모. 안전핀을 뽑을 때는 이걸 누르고 있으면 절대 안 돼. 놓고서 하는 거야, 알아?
자, 이제 체험 시작하겠습니다. 자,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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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짜 깜깜해지고 있어.
어디로 가는 거야?
헉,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저 구 미터, 저 삼 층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엄마 저거 할 수 있을까?
내가 밑으로 내가 힘내 해줄게.
그래서 떨어지면 그냥 놓으면 되죠.
맞습니다.
어, 잠깐만요.
자, 한 발. 좋아요. 또, 또 한 발. 좋습니다.
우와!
자, 지금은 안 내려갑니다. 왜 안 내려갈까요?
잡고 있어서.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안 내려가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한번 손을 떼봅시다. 자, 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잠깐만, 뭐야. 왜 신나는 거야? 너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어, 안전하죠. <laughs> 살았어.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자, 앞으로 올게요.
아, 괜히 진짜 어지러운데, 지금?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엄마 할 수 있어. 엄마도 할 수 있어.
자, 또 한 발. 좋습니다. 자, 이제 손 떼시고.
자, 밀어 밀어 밀어. 옳지. 근데 엄마 안아줘.
아, 모자 성공! 살았어요! 살아, 살아 돌아왔어요. 어.
그럼 오늘가 생각하면 멋진 자세 하나만 해줘. 하나, 둘, 셋.
오.
아니야, 엄마 아직 지금 손에 힘이 안 들어갔어.
와, 그래도 했다. 대단해요.
나 진짜 죽어도 못하는데 얘가 밑에서 계속 박주현 박주현 해가지고.
아, 진짜 너무 귀여웠어.
진짜, 근데 이건 진짜 너의 힘이었어.
예.
재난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겠지? 마무리 멘트 좀 해봐. 이모한테 삼촌한테 물어보자.
어.
저기 따뜻한 뭐.
아, 잠깐만. 너무, 너무, 너무 당황했어, 지금.
어떤 게 가장 인상 깊었나요?
항상 어디 숙소에 가면은 완강기가 어디 있다 이 정도는 체크를 했었는데 체크를 해놨어도 어떻게 하는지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고 삼 층 높이에서 뛰어내리니까 <laughs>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하지 않을까.
엄마, 엄마, 근데
어떠셨나요?
어, 재밌었어요. 아, 그 농현 체험? 어, 그게 진짜 재밌었어요.
역시 아들. 엄청 위험해. 빨리 와. 지금 안전체험관을 하고 왔잖아, 오늘.
나는 배가
안전체험관이 뭐냐니. 우리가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있었던 곳이잖아.
엔딩 나왔다.